자, 마플시너지 미적분 백구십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이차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 자, 얘를 정리해서 이차함수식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네, 그지? 자, 식을 정리해 봅시다. k는 일부터 n까지. 자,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이케이엑스 플러스 n제곱분의 k제곱 이렇게 되죠. 자, 시그마를 분리해준다라고 하면 얘는 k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요 n을 곱해서 나가요, 그지? 자, 얘는 엔 이 엑스는 영향을 안 받잖아, 그지? n분의 이엑스는 그대로 나가고, 자, k는 거듭제곱. 자, 됩니까? 자, 얘 같은 경우는 n제곱분의 일이 나가고, 자, k제곱이니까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이야. 자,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n으로 묶어주시고, 자, 얘는 지금 보면 <coughs> 자, 얘랑 얘랑 곱하는데 <coughs> 약분해서 없어지잖아, 그치? 자, 근데 n으로 묶었기 때문에 분모 자리에 n을 집어넣어줘야 돼, 그치? 자, 요거 x 되고, 그치? 자, 이도 약분되네. 이도 없어지겠네. 약분해서. 자, 그 다음 얘를 이로 나눈 값을 제곱해서 더해주고 빼주고 하죠. 자, 제곱이니까 이 마이너스 없어졌어. 빼기 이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자, 뒤에 이제 요게 남아있겠죠. 뒤에. 자, 앞에 세 개 인수분해하면 되고, 얘는 얘를 곱해서 나가잖아, 그지? 우리가 이제 최소값만 하면 되니까 얘는 얘를 곱하면 돼. 그러면 n 곱하기, 자, 얘가 사엔 제곱 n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자, 앞에 보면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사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이 돼. 그러니까 지금 얘랑 얘랑 계산한 게, 어, 최소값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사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자, 얘도 n 하나 약분하면 육엔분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거든. 자, 통분합시다. 자, 십이엔으로 통분하면 되니까 여기는 삼 곱해주고 여기는 이 곱해주겠지. 자, 십이엔분의, 자, 최고차항만 확인합시다, 우리가.
이를 집어넣게 되면, 아, 삼을 곱하게 되면 이거 삼 엔 제곱이 나와, 그치? 얘는 이를 곱해주잖아, 그치? 사 엔 제곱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최고차항만 확인한 거야. 왜 극한값을 구할 거니까, 어차피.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n분의 십이 엔. 자, 얘가 마이너스니까 계산하면 n 제곱 되죠. 그러니까 이게 십이 엔 제곱분의 n 제곱이니까 십이분의 일이 극한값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방법 자체가 복잡한 게 아닌데 식이 좀, 식을 정리하는 게 좀 귀찮아요.